요즘 스마트폰 최고의 화두는 뭔지 다 아시죠? 바로 삼성전자의 갤럭시 S3입니다. 벌써 3라니 세월도 참 빨라요. 내 나이도 어느새 훌쩍훌쩍. 갤럭시 S3는 인간을 중심으로 만들어졌다는데요. 인간의 눈을 보고, 인간의 말을 듣고, 인간을 이해하는 기능을 스마트 스테이, S보이스, 스마트 얼러트, 쇼셜태그 등으로 잘 구현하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런 인간 중심 철학은 여기서 그치지 않고 기기 구석구석에 잘 반영됐다고 하는데요. 아직까지 잘 알려지지 않은 갤럭시 S3의 기능을 한번 살펴볼까요? Go! Go! 뮤직 플레이어에 있는 뮤직 스퀘어는 사용자의 기분에 따라 듣고 싶어하는 음악을 스마트하게 선곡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자체적으로 음악을 분석해서 무드별로 음악을 분류하는 것이 특징인데요. 음악은 기본적으로 25곡 정도가 저장되어 있어야 합니다. 이렇게 저장된 음악을 분석하여 신나는 음악, 즐거운 음악, 열정적인 음악, 차분한 음악으로 구분하는데요. 나의 기분에 따라 무드를 선택하면 스마트하게 선곡 후 음악을 재생합니다.
There's a fire starting in my heart, reaching, babe. See.
또한 연도에 따라 오래된 음악, 최신 음악으로 정렬할 수도 있네요. 그리고 삼성 MP3 플레이어에 적용된 음향효과 기능인 사운드 얼라이브를 지원하는데요. 음향 성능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아름답고 행복하게 보여. 눈을 감아도 꿈속에서도 오직 그대 사랑.
갤럭시 S3가 손안의 컴퓨터라고 하지만 기본 기능은 당연 전화겠죠? 이번엔 갤럭시 S3의 스마트한 통화 기능을 살펴보겠습니다. 갤럭시 S3는 사용자의 청각에 따라서 통화 음질을 최적화하는 기능을 탑재하고 있는데요. 높은 음과 낮은 음의 강도를 조절해서 양쪽 귀에 각각 10회씩 소리를 들려줍니다. 소리가 들리면 예, 들리지 않으면 아니요를 선택하면 되는데요.
테스트가 끝나면 결과를 분석하고 그래프가 표시됩니다. 결과를 바탕으로 통화 음질을 귀에 따라 최적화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통화 음질도 설정할 수 있는데요. 취향에 따라 5가지 통화 음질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선명하게 기능으로 통화를 하고 있습니다. 선명하게 들리시나요? 지금은 부드럽게 기능입니다. 부드럽게 들리시나요?
에? 대출이요? 아이씨, 대출 안 해요. 이렇게 지하철과 같이 번잡한 장소에서 통화할 때 볼륨을 높여도 상대방 목소리가 제대로 들리지 않을 때가 있는데요. 이럴 땐 통화 중 추가 음량 사용, 엑스트라 볼륨 아이콘을 터치하면 음량이 증폭됩니다.
영상 찍는 일을 하고 있고요. 다양한 뉴스 콘텐츠를 영상으로 공급하기 위해 불철주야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는 하루하루 재미있게 사는 게 제 목표고요. 저는 이 다음에 꼭 좋은 아빠가 돼서 좋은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면서 살아가는 기 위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좀 커지긴 했는데 체감으로 크게 느끼기는 어렵죠? 마찬가지로 주머니나 가방에 휴대폰이 들어있으면 벨소리를 잘 인지하지 못하는 일이 많은데요. 갤럭시 S3는 주머니나 가방에 있을 때 근접 센서로 상황을 인지하고 소리를 증폭시켜주는 주머니에 있으면 음량 높이기 기능이 있습니다. 하지만 역시 체감할 정도로 볼륨이 커지는 것은 아니네요. 마지막으로 비디오 기능도 좀 살펴볼까요? 갤럭시 S3 비디오 플레이어는 저장돼 있는 영상의 리스트를 라이브 비디오 썸네일로 보여주는데요. 영상이 어떤 내용인지, 이미 봤던 영상인지 빠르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Am I being clear enough now?
팝업 플레이 기능이야 말 안 해도 잘 아시겠죠? 영상을 보면서 문자, 인터넷 검색 등 두 가지 일을 한꺼번에 실행하는 기능입니다.
So, how the hell did that guy get in here with a gun?
He has got the situation under control.
Do you know what misprison means? It's failure to report, a felony crime.
I was very brave when the doctor gave me that shot, wasn't I, Lois?
동영상 챕터 preview도 가능한데요. 총 12가지 챕터로 나눠서 원하는
Yes, Peter, you were very brave.
Even when I
장면을 손쉽게 찾아서 감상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갤럭시 S3의 몇몇 기능을 잘 살펴봤는데요. 사용자 중심에서 세심하게 신경 쓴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과연 애플은 갤럭시 S3의 공세에 어떻게 맞설 것인지. 아이폰5가 빨리 나와야 할 텐데 말이죠. 그럼 노리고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배꼽 인사. 잘 알려지지 않은 갤럭시 S3의 기능들을 한번 살펴볼까요? Go go!
고고! 와! 여러분, 여름이에요! 빨리 떠나자! 야야야야 바다로! 이번 여름에 휴가 계획 어떻게 세우고 계시나요? 이번에 몸매 관리 좀 하셨나요? 바다로 한번 저랑 다 같이 함께 가실까요? <laughs>